김정호 강서브, 이지석 넘어가는 볼 직접 강타!
아, 네.
정동근, 이지석이에요.
네.
정동근이 받습니다. 이속공. 자, 빠르게 하지만 수비로 살리는데요.
잘 올라왔어요.
찬스볼!
야,
터치아웃 만드는군요.
이건 확실한 타점이고요.
아, 지금 뭐 타점 자체가 달라요.
네. 자, 좋은 수비도 중요하지만 저렇게 연결, 지금 고준영이 올려준 공이 타이스가 가장 좋아하는 공이거든요.
네, 쪽으로 바짝 당겨서 수비 라인을 구축을 했습니다. 자, 플로터 서브를 받고 있습니다. 오른쪽. 자, 연결 자체가 좀 좋지 못했던 케이비손해보험 육 대 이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자, 플로터 짧은 서브 빠르게 처리합니다. 자, 발리그 살립니다. 자, 이걸 살립니다. 반격기회는 케이비손해보험 속공 득점.
네.
하현용이 아주 강하게 속공을 썼는데요. 네.
타이스만큼 좀 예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득점!
오, 네.
서브 득점! 황두현 선수가 강한 서브를 구사하는 선수인데 짧은 서브를 넣으면서 아, 수비는 바짝 당겨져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이지석 왼쪽 스파이크 연타 디그로 살립니다. 자, 반격기회는 왼쪽 강타. 지금 밀어내지를 못했습니다. 한 번에 끝나지가 않고 있는데요. 왼쪽 연타 득점! 영리한 김정호.
네. 선수들이 많이 지금 섞여 있어요.
네, 황택의. 자, 왼쪽 앞서고 있는 삼성화재 김영진의 성공이에요.
인이에요. 네.
장군 멍군입니다. 패턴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양준식. 자, 지금은 싱글 핸드 토스로 올라오는 과정인데 타이스의 공격이 나왔고요.
네.
어, 순간적으로 좀 안면 쪽에 볼이 맞았기 때문에 원포인트 서브 길게 줍니다. 정민수, 황택의 오른쪽.
아.
자, 빠르게 선택했던 한국민 선수입니다만 지금 급격하게 케이비손해보험이 득점을 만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뭐 또 충분히 경쟁력이 있겠죠.
어, 괜찮아요. 네.
황택의 선수입니다. 낮고 빠르게 득점! 지금은 황택의 선수의 주특기가 좀 나왔어요.
네.
네. 펠리페 서브. 자, 지금도 좋은 서브. 백계중 선수가 힘들게 잡았습니다. 송희채 직선. 이게 나갔나요?
네.
그런 이야기거든요. 자, V리그 마지막 경기 서브 득점!
어, 인이에요. 인이에요. 네.
황규현의 득점! 하현용의 서브. 고준영이 받았고요. 송희채. 어렵게 살리는데 지금은 펠리페 선수와 이선규 사이에 좀 사인이 미스였는데요.
아. 그렇게 잘 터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점수 두 점 차이. 이지석 오른쪽 살렸어요. 제자리에서 자, 디그로 살리는 송희채, 타이스의 공격!
자,
마지막에는 터치아웃 됐습니다.
역시 수비 하나가 점수를 만듭니다. 좋은 대포가 있다면 좋은 수비는 일 점이 될 수가 있죠.
네.
일, 이, 삼, 일, 이, 삼 번이 다 완벽하게 적용된 상황이었죠.
이강원 서브, 황택의 C속공, 블락아웃 득점. 다시 한번 황두현 넘기지를 못했고요. 다시 한번 속공, 강타, 타이스와 오른쪽 타이스 블로킹! 펠리페! 자, 화우라는 케이비손해보험의 팬들입니다.
자, 네.
아, 블로킹의 집중력이 딸리지가 않았습니다. 속공! 타이스의 서브 다시 한번 쫓아가나요?
나오, 네.
쫓아갑니다. 황두현 선수.
자, 지금 케이비손해보험에서 공격을 한 이후에 공이 살아서 지금 멀리 날아갔어요.
네.
그 중간에 네트를 건드렸냐 건드리지 않았느냐.
송희채가 비디오 판독을 한번 해달라고 지금 이야기를, 아, 네, 터치가 됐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군요.
그렇죠. 네.
자, 권순찬 감독이 일단 비디오 판독으로 어, 세트를 멈췄습니다.
네터치로 판독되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터치 되면서 세트 종료. 삼성화재 이 대 영.